박서원 두산매거진 대표와 조수애 전 JTBC 아나운서 부부가 서로의 SNS를 unfollow하고 함께 찍은 사진을 지워 그 배경을 두고 관심이 쏠리고 있다. 박서원 두산매거진 대표는 박용만 두산인프라코어 회장의 장남으로 두산가 4세 경영인이다. 박 대표와 조 전 아나운서는 지난 2018년 말 결혼했다. 27일 현재 박 대표와 조 전 아나운서 인스타그램에는 두 사람이 그간 함께 찍은 사진들이 삭제돼 있다. 두 사람은 결혼 후 인스타그램에 웨딩 화보, 신혼여행, 데이트 사진 등을 공개하며 서로를 향한 애정을 과시했었다. 지난해 7월에는 박 대표가 갓난아이를 안고 있는 사진을 올리며 출산 사실을 알린 바 있다. 그러나 몇 개월 전부터 박 대표와 조 전 아나운서는 서로의 인스타그램을 unfollow하고 사진을 삭제했고 이 사실이 최근 알려지면서 불화설 등이 제기되고 있다. 일각에선 악성 댓글이 많아 이에 대한 조치로 SNS를 하지 않는다는 시각도 있다. 2016년 JTBC에 입사한 조 전 아나운서는 박 대표와 결혼 후 퇴사했다. JTBC 전 아나운서 조수애와 두산 매거진, 박서원 대표 관계에 이상기류가 흐르고 있는 듯한 상황이다. 이들 부부가 서로 SNS unfollow하고 함께 찍은 사진까지 삭제하면서 두 사람 사이에 문제가 생긴 것 아니냐는 추측이 이어지고 있다. 지난 26일 박서원 조수애 부부가 서로 SNS를 unfollow하고 웨딩화보를 비롯해 아기와 찍은 일상사진 등이 모두 삭제됐다는 것이 뒤늦게 알려졌다. 앞서 박서원 조수애 부부는 결혼부터 출산까지 모든 과정을 다 SNS를 통해 공개했던 바. 이들은 자신들을 둘러싼 관심과 논란을 모두 SNS에 사진을 올리는 것으로 답했다. 조수애와 박서원의 결혼 사실은 2018년 11월 알려졌다. 하지만 조수애와 박서원은 결혼에 대한 어떤 입장도 발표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해 12월 8일 두 사람은 서울의 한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두 사람은 결혼에 관해 공식 입장을 발표하지 않았지만 결혼 이후 SNS를 통해 웨딩 화보를 공개하며 공식적으로 결혼 소식을 전했다. 또한 결혼식 이후 조수애가 들었던 은방울꽃 부케가 1,000만 원을 넘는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온라인상에서 크게 화제가 되자 박서원은 자신의 SNS에 부케 사진을 게재하며 은방울꽃 부케 40만 원. 비싸긴 하네라고 해명했다. 결혼뿐만 아니라 임신과 출산 소식도 전부 SNS를 통해 전했다. 조수애는 결혼 직후 불거진 임신설에 대해 아파서 입원한 중에 기사가 갑작스럽기도 하고 5개월 아니기도 하지만 축하 고마워요라고 SNS에 이를 인정하는 글을 남겼다. 또한 출산 후 지난 7월 박서원은 아내 조수애 그리고 아기를 안고 있는 모습을 담은 사진을 SNS를 통해 공개하며 출산 소식을 전하기도 했다. 조수애, 박서원의 결혼과 임신, 출산까지 두산그룹 측은 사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확인이 어렵다는 입장이었지만 조수애와 박서원 부부는 각자의 SNS를 통해 공식 입장과도 같은 글을 올려왔다. 그만큼 두 사람은 각자의 SNS를 새로운 소식을 알리는 공식적인 창구로 이용했었기 때문에 unfollow와 사진 삭제는 의아함을 자아내고 있다. 조수애, 박서원이 이번 일도 SNS를 통해 입장을 밝힐지 주목된다. 대한민국의 전 아나운서. 명지대학교 재학 당시 치어리딩 학회 활동을 한 것이 계기가 되어 아나운서를 꿈꾸게 된다. 2016년 무려 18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JTBC의 아나운서로 입사해서 JTBC 뉴스 아침엔에 투입되었고 국내 이모저모, 해외 이모저모, 스포츠 뉴스 등을 진행하다가 2017년 12월부터 1분 뉴스 진행을 맡았었다. 이후 2018년 결혼을 발표하며 모든 프로그램에서 하차함과 동시에 JTBC를 퇴사했다. 박용만 두산 인프라코어 회장의 장남인 박서원과 2018년 12월 8일 결혼했다. 그리고 내조에 전념한다며 JTBC도 퇴사했다. 대중들의 반응은 좋지 않다. 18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다른 경쟁자들을 제치면서 입사했는데 입사한 지 3년여 만에 퇴사한다는 것에 특히 부정적. 박서원은 결혼 이틀 후에 자신의 SNS에 직접 조수애와 함께 촬영한 웨딩 화보를 공개했는데 특이한 컨셉 탓인지 대중들의 반응은 역시 그닥 좋은 편이 아니다. 제 아내 이쁘죠? 두산 박서원 대표, 조수애 웨딩화보 직접 공개. 거기다 아래 후술한 출산 소식 이후 웨딩화보의 컨셉에 대한 다른 논란이 생겼는데 웨딩화보 촬영 당시 임신한 상태로 임신한 아내의 배 위에 남편이 머리를 얹은 컨셉을 두고 논란이 있었다. 결혼한 지 한 달 만에 임신 21주차라는 혼전 임신이라는 보도가 나왔으나 조수애는 본인 인스타그램을 통해 임신은 맞지만 21주차는 아니라고 직접 혼전 임신설을 부인하였다. 하지만 결국 결혼한 지 6개월도 안 되어 출산을 했기에 거짓말을 했다는 비판을 받았다. 물론 21주차가 아니라고 했지 혼전 임신이 아니라고 한 건 아니므로 거짓말은 하지 않았다. 방송 경력이 오래되지 않았음에도 인지도에 비해 사건 사고와 논란거리가 많았다. 2016년 8 JTBC 시민 마이크에서 한 청년과 나눈 인터뷰에서 당시 한 청년에게 남자들은 경제적 준비가 돼야만 결혼을 할 수 있느냐? 라는 질문을 했다. 이에 청년은 그럼 아나운서님은 상관없나요? 돈 못 버는 남자도? 라고 되물었다. 그러자 조수애는 당황한 기색을 내비쳤다. 그녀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전 상관 없습니다. 라고 약간 버벅이며 대답했다. 이 인터뷰 2년 후 재벌 가문 후계자 남성과 결혼을 발표했다. 질문 자체는 별다른 문제는 없지만 조수애의 답변 버벅거림으로 인해 당시에도 놀림감이 되었는데 후에 대기업 재벌 후계자와 결혼을 발표한 이후부터 비난하는 여론으로 싹 바뀌어버렸다. 참고로 결혼 발표 이후 인터뷰 영상이 올라온 유튜브에는 성지순례가 이어졌다. 조수애가 어느 정도 망설이다가 겨우 대답한 티가 난다. 그녀가 결혼할 때 돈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없고 설사 그렇게 생각한다고 해도 그걸 솔직히 말할 이유도 없다. 어차피 방송에서는 논란을 각오할 만한 이유가 없으면 저런 상황에서 굳이 대중들이 싫어할 만한 소리를 하지 않는다. 그 상황에서는 본심이야 어떻든 간에 가식적이든 아니든 그냥 돌려 말하고 얼버무리는 것이 훨씬 낫다. 실제로 이렇게 방송에 출연해서 정제되지 않은 말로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인터뷰를 했다가 전국적으로 실언을 했다면서 신상 털리고 개망신을 당한 사례가 바로 루저의 난 사건이다. 즉, 시민 인터뷰의 기획과 주제가 당연히 남자들의 심기를 건드릴 수밖에 없는 민감한 주제였기 때문이다. 영상을 자세히 보면 인터뷰를 하는 남성이 대놓고 빡친 상황을 억지로 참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결국 전 국민이 보는 방송이라 싫은 소리는 못하니 돌려 말하기 식으로 그럼 아나운서님 같으면 돈 없는 남자랑 결혼할 생각 있습니까? 라고 기분 나쁜 상황을 역으로 질문하며 프레임을 돌린 것이다. 이때 인터뷰를 하는 남자의 동성 친구가 옆에서 어이없다는 듯이 비웃는 모습을 봐도 알 수 있다. 명지대학교 재학 당시 치어리딩 학회 활동을 한 적이 있으며 이 경험이 카메라 앞에 설 수 있는 용기를 가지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한다. 야구팬으로 스스로 알려왔는데 하필 두산의 라이벌인 LG 트윈스 팬이다. 피아노, 바이올린, 플루트 등의 악기를 다룰 줄 안다. 같은 방송사 JTBC 아나운서 장성규가 진행하는 짱TBC의 게스트로 자주 출연하여 일방적으로 놀림을 당하는 장면을 자주 연출했었다. 아침엔을 진행하는 이정원 부장, 황남희 앵커와 함께 2017년 8월 21일 뉴스룸 후 소셜라이브에 출연했다. 발언에 의하면 개편 이전의 출근 시간이 새벽 3시였던 것으로 보이는데 개편 이후 30분 당겨지는 바람에 요즘엔 새벽 2시 30분까지 출근한다고 한다. 덕분에 한창 자고 있어야 할 시간에 깨어 있어서 다들 피곤한 인상이었는데 그 중에도 유독 조수애 아나운서가 많이 피곤한 얼굴이었다. 다만 가운데에 있는 이정원 부장이 수시로 조수애 아나운서에게 힘을 북돋아주는 바람에 조수애 아나운서의 곤란한 얼굴이 자주 보였던 것이 포인트. 황남희 아나운서도 오늘 밤 주인공은 너야 너라면서 노래를 불렀다. 박서원 두산매거진 대표와 조수애 전